노래에는 우리 인생이 담겨 있습니다. 인생의 맛이 곧 노래의 맛 아니겠습니까? 단, 짠, 신, 쓴, 매, 달고, 짜고, 시고, 쓰고, 매운 노래의 맛 제대로 보여드립니다. 트롯의 참맛. 노래의 참맛을 보여줄 수요일의 여자 건국대학교 미래지식교육원 박미현 교수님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트롯의 참맛 수요일의 여자 박미현 반갑습니다.
우, 반갑습니다.
소리 질러 함성.
우, 와. 아, 선생님 힘드네요.
네.
시작하자마자 소리 지르려니까.
함성은 이 머리로 생각해서 지르면 안 되고요. 이 가슴으로 리액션을 해야 돼요.
예.
그러니까 일단은 소리 지르고 보는 거죠. 네.
아, 선생님 오늘 굉장히 화려하시네요. 막 비즈가 반짝반짝하고.
블링 블링하죠? Bling bling. 우리 지난번 배운 노래가 블링 블링이잖아요.
예.
반짝반짝. 그래서 오늘 제가 특히 신경 써서 블링 블링하게 다녀왔습니다.
아, 몸소. 네.
네.
제리님이 박미현 선생님 기다렸어요. 오늘도 어떤 노래와 교수법으로 많이 웃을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
반갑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선생님을 <laughs> 기다리시는데 웃을 수 있을지, 그러니까 노래를 배우시는 게 아니라 <laughs> 웃을 수 있을지라고.
네네. 네. 네, 왜냐하면 사실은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신 거예요.
예.
노래는 다음이고 일단은 웃고 보는 거죠. 그러죠?
그렇죠.
웃고 가요? 네.
웃고, 제 것까지 노리시네요.
네.
<laughs> 지난주에 앞으로 저보다 이 두 분이 유명해져서 행사를 휩쓸 것 같다라는 문자가 왔어요.
네.
박승자, 김수아 씨, 어서 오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선생님, 이 두 분은 가성비가 굉장히 좋네요.
네.
말씀도 거의 안 하시는데 벌써 인기가.
그러니까요. 그걸 노리는 것 같아요. 몇 마디 안 하고 인기를 노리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자, 오늘 배울 노래 일단 맛보기로 좀 들어보겠습니다. 노래 주세요.
입 닫고 지갑 한번 열어주라. 회식으로 생각은 말아주라. 주라주라 주라 휴가 좀 주라. 바람 마라 야근하들 말아라. 길길빠빠 가슴에 새겨주라. 칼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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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에 좀 가자.
선생님, 어떤 노래죠?
자, 이 노래는요. 개그우먼 김신영 씨의 부캐. 네, 이 부캐라고 하면은 또 다른 제2의
캐릭터?
캐릭터죠.
예.
그래서 트로트 가수 둘째이모 김다비. 네, 이분의 노래인데요. 데뷔 단 하루 만에 트로트 차트 1위를 달성한 기가 막힌 노래죠.
하, 부럽네요. 부러워요.
근로자들의 캐롤송이라고 일컬어지는 노래인데요. 가사가 참 많습니다. 일단 왜냐하면 뭘 달라고 하는데 도대체 달라고 할 게 많은 거야. <laughs> 사장님 좀 제발 좀 뭐 좀 줘요. 오늘 쭉 귀를 쫑긋 세우고 좀 들어보셔야 될 텐데요.
네.
그래서 이렇게 그 한 글자 한 글자가 많다는 거를 우리 이제 용어로는 딕션이라고 하거든요. 그 딕션 정확한 발음 그게 참 중요해요.
네.
그래서 리듬을 만들어줘야만 랩으로 흘러가지가 않고 강약 강약 하면서 노래를 잘 부를 수가 있다는 게 팁입니다.
맛있게 부를 수 있군요.
네네.
예. 둘째이모 김다비의 주라주라. 이 가사는요, 저희 러브레터 홈페이지에 오늘 배울 가사 올라가져 있습니다. 보시면서 좀 따라 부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참고로 저희 둘째이모 성함은 김양덕인데. 죄송합니다.
<laughs> 네, 그래도 같은 김씨네요.
<laughs> TMI였죠? 예. 아, 그렇네요.
네.
자, 본격적으로 좀 노래 배워볼까요?
자, 워낙 김신영 씨가 정말 재간둥이잖아요. 너무너무 능력이 있어요.
맞아요. 예.
춤 잘 추지, 노래 잘 부르지, 뭐 액션 좋지, 표정 좋지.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머릿속에 놓고 이 노래는 재미로 이렇게 좀 코믹하게 해줘야지 따지듯이 사장님 나 이것 좀 주라 이러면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네.
근로자들의 캐롤송인 만큼 많은 근로자들은 좋아하지만 사실 업주 측에서는 사실 이 노래가 달갑지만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좀 코믹하게 불러주시는 것이 첫째다.
네.
그래서 두 번째는요, 리듬을 만들어주자.
코믹하게.
입 닫고 지갑 한번 열어주라. 자, 요거는 리듬을 잘 타야 되는데요. 입 닫고 지갑 한번 열어주라. 이렇게 읽듯이 가면은 노래를 못 익혀요. 그래서 자, 어디에 강박이 있는지 보세요. 입 닫고 지갑 한번 열어주라. 한번 열어주라. 이거를 가슴으로 툭 툭 치면서 리듬을 만들어줘야 돼요.
앞에 이렇게 강조를 하는 거죠. 지갑 한 번.
아니, 입 닫고 지갑 한번 열어, 한번 열어.
아, 열어.
여기에다가. 자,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예.
시작. 입 닫고 지갑 한번 열어주라.
입 닫고 지갑 한번 열어주라.
잘했어요. 또 반복이에요. 회식을 올 생각은 말아주라. 각은 말아주라. 이런 부분은 우리가 머릿속에 놓고 사실은 가사를 놓고 거기 체크를 하시면서 부르면 다 좋은데요. 지금은 운전 중이라 그럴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못 보시는 분이 계시니까.
자, 예, 하지만 저의 그 소리를 들으시면 나중에 소리가 들립니다. 예, 그래서 반드시 여기 귀를 좀 세우시고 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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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가 좀 주라.
아우, 좋네요.
여기에서는요, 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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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라가 몇 번 나와요? 세 번 나오죠.
세 번.
세 번 중에 세 번째 액센트가 있어요. 그래서 앞부분은 몸을 S자를 우리 대문자 소문자가 있잖아요.
네.
소문자가 적은 거잖아요.
네.
적은 S를 두 번, 마지막에 큰 S를 한 번 몸으로 주면서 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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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액센트를 주셔야 돼요.
그리듯이. 주라. 예.
자, 그 부분만 자 우리 이가희 아나운서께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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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주라, 주라, 주라.
오, 잘했어요. 자, 어우.
주라. 달라는 건 잘하죠.
달라는 거 잘하죠.
얻어낼 게 많아가지고.
역시 근로자는 날름 자, 여기 뭐 또 남편한테 달라고 하는 또 박순자 여사님이 계세요.
주라 주라 주라.
아주 전문이야. 어디 백화점에서 뭐 하나 사잖아? 절대 자기 카드 안 써요. 남편 카드로 써야만 돈이 남편 통장에서 나간다는 거지.
아, 여기서 폭로를 하시면 어떡해.
자, 아주 잘할 것 같아. 자, 준비 시작.
큰일 났네. 주라주라 주라.
아, 이분은 아주 평생 울고 먹을 작정이고. 주라주라 주라. 빨리 얼른 가야 되는데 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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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많이 주라.
길게 말씀하시네. 주라.
자, 아직 결혼을 안 한 우리 김수아 씨가 자, 준비 시작.
주라 주라 주라.
아, 이 애교가 넘치지 않아.
아이고. 줄 수밖에 없겠네요.
이 남자들이 여기에 넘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별로 달라고 안 하겠죠 하고 갔는데 여기서 이 유부녀가 대답하면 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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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많이 주라 하고 계속 눈을 동그랗게 뜨고. 응? 자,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재치 있게 넘어가 줘야 된다는 거.
예.
휴가 좀 주라 하, 하, 여기 날려줘야 돼요. 네. 잘했어요.
네.
또 반복이야. <laughs> 자, 입 닫고 여기만 같이 한번 불러볼까요?
네.
준비. 자, 몸을 좌우로.
S자를 그리면서
헤이, 헤이. 하나, 둘, 셋, 넷. 입 닫고 지갑 한번 열어.
한번 열어주라.
리듬을 만들어요. 다시는 올 생각 말아줘.
다시는 올 생각은 말아주라.
자, 흔들면서.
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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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가 좀 주라.
박수! 와우. 마라 마라 야 큰아들 말아라 야 큰아들 말아라. 자, 발음으로도 리듬을 줄 수가 있어요. 야근이 아니라 야 큰아들 말아라.
야, 큰 하늘.
예, 그런 느낌으로. 근데 이 큰 자가 기역과 키읔을 거쳐줘야 돼요. 어? 그런데 갑자기 기역은 사라지고 큰아들 그러면 소리가 어떻게 되겠어요? 깜짝 놀라죠. 어?
약간 연구 같은데요, 선생님?
그렇죠. 띠띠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마라 마라 야 이럴 때는 호흡과 함께 섞어줘야만 깜짝 놀라지를 않아요. 마라 마라 시작. 마라 마라 야 큰아들 말아라.
마라 마라 야 큰아들 말아라.
에이, 낄낄빠빠 가슴에 새겨주라. 이게 좀 어려워요. 앞에 반박이 있어요. 낄낄빠빠 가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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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가 쳐요. 가슴에 새겨주라 가슴에 새겨주라 낄낄빠빠 가슴에 새겨주라. 여기에 제가 계속 반복하는 거는 여기서 박자 놓치기가 참 까다롭고요.
어렵네요, 이 부분이.
네, 이 부분이 어렵고 액센트를 기억을 못해요.
네.
가슴 새, 요 부분만 잘하시면 돼요.
가슴.
낄낄 준비 시작. 낄낄빠빠 가슴에 새겨주라.
가슴에 새겨주라.
갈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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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태.
갈태, 갈태.
한 마지막은 한 박자씩. 집에 좀 가자. 음이 처지죠?
네.
나 지금은 몹시 피곤하다.
제발 보내줘라.
나를 좀 집에 빨리 좀 회식 싫다 이거야.
보내주라.
응? 네. 자, 여기까지 같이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준비. 리듬을 타셔야 돼요. 헤이 헤이.
오른쪽, 왼쪽 액센트를 생각하시고 입 닫고 지갑 한번 열어주라. 옳지.
다시는 올 생각은 말아주라.
헤이.
주라주라 주라 휴가 좀 주라.
준비 셋 넷.
말아 말아 야근하지 말아라. 낄낄빠빠 가슴에 새겨주라. 갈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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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에 좀 가자.
난 빨리 끝내고 얼른 가고 싶은데 이가희 아나운서가 갈때 갈때 여기를 놓쳐.
눈치채셨어요? 저 못 채신 줄 알고 넘어가려고 했는데.
눈치를 못 챘겠어요. 하지만 또 정시에 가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은 남아서 공부하시도록 하고.
아, 참.
머리 좋아 대표 아니더냐 주라주라 짠 카드 주라 짠. 이 짠짠을 잘 맞춰야 돼.
아유, 가사가 아주 좋네요.
아, 준비 시작. 아, 머리 좋아 머리 머리 앞에 살짝 호흡이 들어가.
흑머리.
네, 그래야 돼요.
쑥대머리.
소갈머리 쑥대머리가 좋겠습니다. 아, 시작. 아, 살짝 호흡. 머리 좋아 대표 아니더냐 주라 주라 짠 카드 주라 짠.
짠.
여기서는 이 짠이 중요해. 에? 못 맞추더라도 짠만 맞춰도 돼. 주라 주라 짠 카드 주라. 옳지.
짠.
오늘은 올려야 돼. 시작. 오늘은 소고기로 yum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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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냠냠냠 쩝쩝쩝쩝. 예, 예, 아시죠? 영어로 yummy yummy 맛있다 냠냠냠 그 뜻이에요.
맛있다. 오늘 뭔가 영어 공부하는 것 같네요, 오늘.
그래도 이런 부분 우리가 좀 알아줘야 됩니다. 그래서 입을 쩝쩝거리면서 yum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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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입맛을 나를 봐야 돼요. 예, 눈을 동그랗게 보고 yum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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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ummy.
안 보고 하면 안 돼요,
많은 분들은 보고 싶어도 못 봐. 근데 이가희 씨는 내가 눈앞에 있는데 안 보려고 왜? 애써 안 보려고 해요.
<laughs> 외면하고 있었는데.
다른 분들은 너튜브를 통해서 일주일 후에 <laughs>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을 잘 돼. 오늘은 올리고 그다음 오늘은 소고기로 소자에다가 또 리듬을 줘야 돼요. 아니면 박자 놓칩니다. 어떻게? 오늘은 소고기로 묻혀버리잖아요. 오늘은 소고기, 오늘은 소고기로 yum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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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냠냠냠 쩝쩝쩝쩝 이걸 잘해야 돼요. 이때는 정말 내가 코믹하게, 응? 내가 이제 이 김신영의 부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소고기로 yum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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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근 할 생각은 마이소. 여기서는 쉬지 않고 바로 야근으로 넘어가야 된다는 거. 응?
요미 요미 이어서요.
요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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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근.
아, 이어서 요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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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근 요렇게요.
야근할 생각은 마이소. 오늘은 얼마만에 하는 데이트 날인데 내가 데이트하러 가는지를 모르잖아요.
아, 야근 시키지 말아라. 데이트하러 가야 되는데.
얼마 만에 여기에다가 표정과 그리고 감정의 표현을 다 몰입해줘야 돼요. 오늘은 얼마 만에 이게 아닙니다.
네.
이때는 나를 꼭 봐야 돼. 오늘은 얼마 만에 이렇게 표현을.
약간 화를 이렇게 울분을 토해내듯이.
그렇지. 맞아요. 이거 봐. 그렇게 하니까 남들이 안 보여도 역시 아나운서라 저희 표정을 말로 다 표현해 주잖아요.
아니, 오늘 이 가사가 굉장히 와닿거든요.
오늘은 얼마 만에 하는 데이트 날인데. 자, 준비 시작.
오늘은 얼마 만에 하는 데이트 날인데. <laughs> 시조 같네요.
사모님 퇴근하시죠.
갈게요.
그래서 그 부분이 이 정말 코믹하고 리듬을 타지 않으면 방금처럼 이렇게 엉뚱하게 빠져나간다는 이야기죠.
어려워요, 은근.
그래서 오늘은 얼마 만에 여기서 포인트를 얼마 만에 해봐 시작. 오늘은 얼마 만에. 아까는 오늘은 얼마 흘러갔기 때문에 소리가 엉뚱한 방향으로 빠지는 거예요. 오늘은 얼마 만에 하는 데이트 끊어 데이트 날인데 울부짖어.
선생님, 저랑 큰 차이 없는 것 같은데.
그래요? 그럼 한번 다 거기 한번
알겠어요.
자, 아니 이번에는 제가 여기 멜로디를 드릴 테니까 여기에 맞춰서 훨씬 쉬울 거예요.
비슷한 것 같은데. 네. 알겠어요.
준비. 오늘은 각은 마이소 준비.
오늘은 얼마 만에 하는 데이트 날인데.
소리 질러! 우리는 용기를 가지라고 이럴 때도 소리를 질러줘야만 해요.
아, 잘해서가 아니었어요?
네. 그러면 자, 이미 결혼하신 분 한번 소리를 들어보겠습니다. <laughs> 자, 우리 박승자 여사님 남편한테 남편 카드만 쓰려고 하지 말고 자, 그 부분 한번 잘 따라 해주세요. 할 생각은 마이소 준비. 오늘은
얼마 만에 하는 데이트 날인데.
숨 넘어가네. 숨 넘어가.
데이트하신 지 오래되신 것 같은데.
야, 이게 쉬운 노래는 아니에요. 이제 나왔잖아요. 이제 나왔는데 많은 분들한테 관심은 가져줬으나 아직 입에 붙지는 않아요.
틀렸나요?
그럼 얼마나 많은 노력을 해야 되겠어요.
네.
우리는 앞서가는 TBS 이가희 러브레터예요. 앞서가는. 응?
감사합니다.
아무도 이 노래를 지금 배우지도 않은 상황에서 우리가 처음으로 한다는 거.
그렇죠. 선구자.
여기에 자신감을 갖고 자, 이제 한 몇 주 후에 다시 시켰을 때 또 이 모양이면 안 됩니다. 아시죠? 자, 오늘 미스가 한번 그 부분 이제 데이트를 갈 거니까 자, 데이트 잘 해보겠다는.
데이트 앞두고 있다.
자, 준비. 각은 마이소
오늘은 얼마만에 하는 데이트 날인데.
설렜어, 설렜어.
야, 시집 가겠어.
데이트 설렜어.
내가 보니까 시집 가겠어.
아,
야, 데이트 성공이야. 아주 잘하셨어. 아주 잘했어.
요즘 누구 만나세요?
응.
웃지요. 네, 죄송합니다.
자, 저 여기 가족이라 요거 한 소절만 하고 1번.
예, 알겠습니다.
가족이라 하지 마이소. 가족 같은 회사, 같은 회사. 내 가족은 집에 있어요. 보통 야, 우리가 뭐 패밀리잖아, 가족이잖아. 아, 사장님 죄송합니다만 우리 저희 가족은 다 집에 있거든요. <laughs> 빨리 가야겠거든요. 자, 지금 그거예요.
아, 예.
아시죠? 자, 그러면 여기 처음부터 여기까지만 같이 한번 불러볼까요?
네, 여기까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준비. 자, 몸을 움직이면서
리듬을 타면서
헤이, 네 박자. 하나, 둘, 셋, 넷.
닦고 지갑 한번 열어주라.
헤이,
다시는 올 생각은 말아주라.
자, 몸을 흔들어.
주라주라 주라 휴가 좀 주라.
세게. 하나, 둘, 셋, 넷.
말아 말아 야 큰아들 말아라. 낄낄 빠빠 가슴에 새겨주라. 갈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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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에 좀 가자.
나 지쳤다. 헤이.
아, 머리 좋아 대표 아니더냐. 주라주라 카드 주라. 짠. 오늘은 소고기로 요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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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근할 생각은 마이소. 오늘은 얼마만에 하는 데이트 날인데.
헤이.
가족이라 하지 마이소. 가족 같은 회사 내 가족은 집에 있어요.
와우, 박수!
감사합니다.
사실은 둘째이모 김다비 씨가 오늘 낮에 만났어요.
아.
오늘 이가희의 러브레터에서 이 노래를 할 거다 그랬더니 필히 들어보겠다고.
혹시 김신영 씨 듣고 있으면 문자 좀.
그러니까 오늘 진짜 필히 듣는다고.
알겠습니다.
저거 인증샷까지 찍었어요.
예, 우리 8285님이 가희 씨 오늘 되게 못하네요. 여기 지금 23명이 듣고 있어요. 가희 씨 노래 잘한다고 엄청 칭찬 많이 했는데 하면서 울고 계시네요. 아, 왜요? 평소처럼 잘하지 않나요? 교통정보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당신이 있는 곳에 TBS.
9시 34분 교통정보입니다. 강변북로 일산 쪽으로 양화대교 조금 지난 지점 사고가 났습니다. 퇴근 정체 거의 다 풀렸는데 이 사고가 나면서 다시 막히고 있는데요.
양화대교 조금 지난 지점 3차로와 4차로 이렇게 두 개 차로 막고 현장 수습하고 있고요. 이 여파로 마포대교에서 양화대교까지 정체입니다. 강 건너편 올림픽대로 같은 구간 여의도 구간 통과는 괜찮은데 올림픽대로는 동호대교에서 동작대교까지 아직은 속도 회복이 안 된 상태입니다. 서부간선도로 성산대교 쪽으로도 여전히 신정교 이전부터 양평교 지나 성산대교 남단까지 계속 정체고요. 고속도로 중에서는 경부고속도로 부산 쪽으로 서초 조금 못 간 지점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 여파로 반포부터 서초까지 정체입니다. 교통정보였습니다.
이 언니 뭐야, 이가희. 이 언니 뭐야, 이가희. 매일매일 밤마다 듣고 싶어져. 이 언니 뭐야, 이가희. 이 언니 뭐야, 이가희. 매일 밤 나에게 후후후후 이가희 러브레터 들어오네. 들어와. 이가희 러브레터.
이가희의 러브레터 수요일 코너 트롯의 참맛 박미현 선생님 수강생 두 분과 함께 둘째이모 김다비의 주라주라 배우고 있습니다. 이가희 월급 좀 올려주라 주라 올려주라. 네, 저의 마음을 담은 노래를 배우고 있습니다. <laughs> 9399님이 순간 심쿵심쿵 제가 노래 부를 때 심쿵하신 줄 알았는데 김수아 씨 하실 때인 듯하고 시간을 따져보니까 <laughs> 밖에서 아, 도 작가가 너는 절대 아니다.
네. 우리
김수아 씨다라고.
이가희 아나운서 월급이 올라가면 우리 밥 사주라 주라 주라 주라.
아, 진짜 쏠게요, 그러면.
아, 정말 밥도 크게 크게 많이 사주라 주라.
그럼요. 그럼요. 왜냐하면 그럴 일이 없거든요. <laughs> 꽃보다 치킨님은 주라주라 주라 따라하니까 남편이 전국 노래자랑 나가냐고 그러네요. 흥이 나서 저도 모르게 자꾸 따라 부르게 돼요. 라고. 노래가 굉장히 재밌지 않습니까? 또 야호 875님은 아, 재밌어요. 일주일을 기다렸어요. 근데 교수님 발음이 영 잘 안 된다고.
아, 그렇게 쉬울 것 같으면 저희가 있겠어요? 그러니까 열심히 좌절하지 마시고 열심히 따라 부르도록 노력해요. 우리가 제일 먼저 배운다는 사실을. 그러니까 요거를 배우시고 나면은 다음에 그게 귀가 열려요.
네.
자, 귀만 열리면 안 됩니다. 입이 열릴 때까지 반복 연습하는 거. 귀는 열리게 제가 해드리잖아요.
교수님, 말투가 갑자기 왜 그러시는 거예요?
네. 반복해야죠. <laughs> 왜냐면 좀 어깨에 힘 좀 줘야 됩니다. 우리가 제일 먼저 가르친다는 거.
알겠어요. 이어서 배워볼까요?
네. 자, 2절은 반복입니다. 반복 리듬인데 가사만 바뀌었거든요. 그 부분은 우리가 같이 한번 앞소절은 부르고요. 뒤에 좀 바뀌는 소절만 함께 해볼게요.
네.
준비. 2절 괜찮다 먼저 가라 말아주라. 준비.
2절로.
셋, 넷. 괜찮다 먼저 가라 말아주라. 헤이. 화장했는데 아프냐고 묻냐.
화장했는데 아프냐고 묻냐.
헤이.
주라주라 주라 관심 좀 주라.
말아 말아. 셋, 넷.
마라 마라 찾아오지 말아주라. 간주 중에 멘트하지 말아라. 간주 점프 간주 점프 제발 눌러주라.
자, 어때요? 요 부분은 앞부분하고 멜로디가 같아요.
네.
가사만 바뀌었기 때문에 앞부분을 참고로 많이 해주시고요. 자, 여기 이제 뒤에 가시면요. 이렇게 랩을 하는 부분이 있어요. 주라주라 법카 말고 개인 카드 샤샤샤 이런 부분.
아하.
자, 주라주라 법카. 법카가 뭔지 아시죠?
법인카드.
법인 법카 말고 개인 카드 샤샤샤.
보고 싶다.
자, 여기까지 시작.
주라주라 법카 말고 개인 카드 샥샥샥.
여기는 소리를 잘 내야 돼. 샤샤샤 시작.
샥샥샥.
그렇지. 손을 털면서 시작.
샥샥샥.
오늘따라 말랐네요. 대표님, 이걸 잘해야 돼요.
그렇지. 법인카드를 받아야 되니까.
그렇지. 오늘따라 말랐네요.
대표님.
이걸 리얼하게 해야 돼요. 그렇게 하니까 이 안 생기는 거예요. 대표님 하면서 콧구멍을 좀 이렇게.
우리 대표님은 안 마르셔가지고.
안 말르셨네요. 아니, 그래도 오늘따라 수척해지셨네요.
듣고 계시면 안 되는데. 알겠습니다.
말르셨네요. 이래야 돼요.
네네네.
오늘따라 말랐네요.
대표님
하면서 이게 경단이라는 거 알죠? 여기다가 경단 하나를 이렇게
굴리듯이 이렇게 싹싹싹 파리처럼.
해야 몸이 벌써 소리가 나와요. 자, 주라주라 시작. 주라주라 법카 말고 개인 손처럼 샤샤샤.
오늘따라 말랐네. 대표님.
잘했어요. 주라주라 보너스는 내 통장에 샤샤샤. 내 통장에 샤샤샤. 이런 부분들 시작. 주라주라 보너스는 내 통장에 샤샤샤. 아, 대표님. 자, 다시 한번 시작. 아, 대표님. 바지 피치, 바지 피치,
바지 피치,
바지 피치. 참 잘 어울려요. 참 잘 어울려요. 잘 어울려요. 참 잘 어울려요. 여자를 올려야 돼요.
아하.
네. 이렇게 하면은 노래가 거의 다 끝나가는 거예요.
그러네요.
마지막에 가족 같은 회사 내 가족은 집에. 이때는 마이크를 오른손에서 왼쪽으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좌우로 세 번을 날려줘야 돼요.
아,
가족 같은 회사 내 가족은 집에. 왼손 오른손 왼손 있어요.
옮기고, 옮기고, 옮기고.
<laughs> 던지는 그 세 번 던지는 사이에 있다는 이야기예요.
마무리. 그렇군요.
네.
자, 어느새 이제 좀 끝날 시간이 돼가지고 이 노래 포인트를 딱 한 가지만 다시 한번 짚어주신다면.
자, 처음 부분이 아주 중요해요. 반복 소절이잖아요.
네.
그런 부분 리듬을 줘야 돼요. 가사가 많아요. 그래서 딕션, 발음을 정확하게, 유창한 발음을 할 수 있도록 그 발음을 연습을 많이 해야 돼요. 그래서 리듬을 주는 거예요. 입 닫고 지갑 한번 열어줘. 정확하게.
네.
회식을 올 생각은 마라, 각은 말아주라. 몸을 흔들면서 주라주라 주라 여기 액센트.
주라. 네.
휴가 좀 주라 요게 반복입니다.
아.
리듬감을 내 몸으로 툭툭 던지면서 만들어보자.
기억하시면서, 네. 따라 부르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배운 둘째이모 김다비의 주라주라 원곡 들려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 기억하면서 따라 불러보시고요. 저는 내일 라이브 초대석 가수 이대원 씨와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박미현 선생님, 수강생분들 다 같이 인사할까요? 매주 수요일엔 트롯의 참맛!
참맛!
대표님 사랑합니다.
입 닫고 지갑 한번 열어주라. 회식으로 생각은 말아주라. 주라주라 주라 휴가 좀 주라. 말아 말아 야근하들 말아라. 낄낄빠빠 가슴에 새겨주라. 갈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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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에 좀 가자. 아, 말이 좋아 대표 아니더냐. 주라주라 카드 주라. 오늘은 소고기로 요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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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미.